안녕하세요. 건강에 관련된 궁금증을 해결해주는 모사원 헬스케어 엠에이치케어의 대표 한의학 박사 모사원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릴 텐데요. 그 전에 우선 꼭 좋아요와 구독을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어떤 궁금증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원, 의원 간판이 전문의여도 일반의가 진료할 수 있지 않나요? 병의원 간판을 보면 전문의, 일반의 구분을 할 수 있잖아요. 전문의들은 무슨 무슨 과 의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요. 근데 병의원에는 여러 의사가 있는데 대표 원장만 전문의고 나머지는 다 일반의면 전문의 간판 구분해서 가도 소용없는 것 아닌가요? 일반의가 섞여 있으면 간판도 전문의 간판을 쓸 수 없는 그런 게 있나요? 전문의 자격만 걸고 대부분이 일반의 선생님들이라면 그런 분들이 진료 보시면 일반의 병의원이랑 다를 바 없을 것 같습니다. 답변 부탁드립니다. 어, 일반 우리 환자 입장에서는 충분히 궁금해 할 만한 것들인데요. 사실 우리나라 시스템이 그렇게 허접하지가 않아요. 우리 전문의가 아닌데 전문의를 표방해서 개원을 할 수가 없고요. 일단 우리가 병원을 내기 위해서 간판 이제 이름을 다 정해서 보건소에다가 내는데 보건소 벌써 거기서 딱 잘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또 우려하시는 것처럼 대표 원장만 전문의고 나머지 이제 다른 원장님들, 다른 선생님들은 다 일반이면 어, 나는 분명히 그거에 대한 전문의를 찾아갔는데 내가 일반의한테 진료를 받게 되는 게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병원에 오시면 누구나 우리 뭐 명찰이 있을 수도 있고요. 하다못해 이렇게 포켓에 다 나와 있어요. 뭐 전문의인지 아니면 박사인지 뭐 어떤 거에 대한 박사인지 원장인지 다 기재를 하게끔 법적으로 만들어져, 만들어 놨으니까 우리 걱정하지 마시고 병원에 가셔서 어떤 어떤 전문과를 찾아왔고 어떤 어떤 전문의한테 나는 보기 위해서 왔다. 앞에 카운터에서 말씀하셔도 돼요. 그리고 그렇게 우선 정형외과 의원이면 이분은 정형외과 전문의인 거고 어, 다른 원장님들께서도 대부분은 정형외과 전문의로서 오게 되지 일반의 선생님들께서 계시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또 뭐 법적으로만 일반의가 섞여 있으면 전문의 간판 쓸 수 없게 만들 수는 없냐. 근데 그런 법적으로 그 정도 제도가 있지 않는 이유가 일단 전문의 선생님들께서 아마 일반의를 자기 병원에 이렇게 뽑지 않지 않겠어요?
당연히 나한테 도움이 되자고 뽑은 사람인데 만약에 그 사람이 도움이 안 될 것 같으면 굳이 돈 들여서 의사를 뽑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리고 환자분한테 좀 더 나은 서비스를 해야 환자분들도 많이 오고, 그래야 우리도 환자 많이 보고 뭐 부의 축적이 됐든 아니면 명성을 얻을 수가 있는 건데, 그런 걸 모두 포기하고서는 일반의 선생님들을 모셔오거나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라도 그렇게 뭐 제한을 두지는 않고, 그리고 또 만약에 뽑더라도 이렇게 나의 전문과가 아닌 다른 거, 다른 부분에서 내가 도움을 받기 위해서 뽑은 선생님들이니까 분명히 뭐 전문 과목이 아닌 다른 부분에 대해서 서로 이렇게 컨설팅을 하, 컨설트를 하고 같이 협진하는 체계로 돌아가기 때문에 뭐 정형외과 의원에 뭐 다른 뭐 전문의분이 계실 수도 있고 일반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전문 과목을 표방 못하게 한다거나 하는 법이 있지는 않고요. 그리고 걱정하시는 것처럼 전문 병원에 갔는데 전문의한테 진료를 못 받을까봐 이런 걱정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럴 일도 없을 거고요. 그리고 더 상세하게 알아보고 싶으면 원장님한테 직접 물어보셔도 되고, 병원에 가면 전문의 동판이 다 있으니까 한번 세세하게 찾아보시고 그런 게 안 보인다 싶으면은 앞에 간호사에게 물어보셔도 좋습니다. 이걸로 궁금증이 좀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사원 헬스케어의 대표 한의학 박사 모사원이었습니다.